말하는 순간 일 초 만에
คุณช่วยถ่ายรูปให้ฉันหน่อยได้ไหม
내 말이 바로 외국어로 바뀝니다. 스마트한 일상을 만들어드리는 스마트 전성시대입니다. 해외여행을 가서 주문을 해야 하는데 말이 안 나와서 메뉴판을 손으로 가리키신 적 있으시죠? 길을 물어보고 싶은데 발음이 틀릴까봐, 못 알아들을까봐 아예 포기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여행 전 구글 번역기 다들 한 번씩 설치해 보셨을 텐데요. 막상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 몰라서 안 쓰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글 번역기 하나로 해외여행 갈 때, 외국인 손님 응대할 때, 심지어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쓰는 방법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갤럭시 Z 플립 세븐 원 유아이 팔 기준이고 기종이나 버전에 따라 화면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기본 기능은 같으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앱부터 설치해야 하는데요. 플레이스토어 앱을 열어주세요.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구글 번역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알파벳과 한자가 함께 있는 이 앱을 설치해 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앱을 열면 아래쪽에 언어가 두 개 보입니다. 왼쪽은 영어, 오른쪽은 한국어로 되어 있는데요. 반대로 되어 있으면 가운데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영어 버튼을 누르면 언어 목록이 쭉 뜨는데요. 아래로 내려보면 정말 많은 언어들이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돋보기를 누르고 태국어를 검색해 볼게요. 다운로드가 안 되어 있으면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이 생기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언어를 다운받아 줍니다. 그리고 언어를 터치해 주세요. 그럼 왼쪽에는 한국어, 오른쪽에는 태국어가 설정이 되는데요. 화면 위를 보면 텍스트 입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글로 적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입력하자마자 아래에 태국어로 바로 번역이 되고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현지 발음으로 읽어줍니다.
อาหารชนิด นี้มีส่วน ผสมของเครื่อง เทศรสเผ็ด หรือไม่
정말 간단하게 번역이 되는데요. 이것보다 더 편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말로 하면 바로 번역이 되는 기능인데요. 왼쪽 아래에 있는 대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허용창이 나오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세요. 하단 화면 중앙에 별 모양이 빙글빙글 돌아가는데요. 이 상태에서 말을 해주면 됩니다. 사진 한 장 찍어주실 수 있나요? 말이 끝나자마자 바로 번역이 되는데요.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상대방에게 바로 들려줄 수 있습니다.
คุณช่วยถ่ายรูป ให้ฉัน หน่อยได้ ไหม
아래에서 번역 언어를 고르고 오른쪽 위에 있는 대화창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화면이 위아래로 나뉘면서 대면 모드로 바뀝니다. 이제 마이크를 누르지 않아도 되는데요. 알아서 한국어인지 외국어인지 감지를 해서 자동으로 번역을 해줍니다. 이 근처에 약국이 있나요? 이렇게 말하는 즉시 번역이 되고
If you turn right, it's there.
이렇게 상대방이 외국어로 대답하면 한국어로 바로 표시가 됩니다. 서로 말하고 화면만 보여주면 대화가 이어지는데요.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가운데에 있는 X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다면 문장을 길게 말하지 않는 건데요. 예를 들어 제가 길을 잃어서 호텔로 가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길을 잃었습니다. 잠깐 멈췄다가 호텔로 가는 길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끊어서 말을 하면 번역 정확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카메라 번역 기능인데요. 해외에서 교통 안내문이나 메뉴판 읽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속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언어 왼쪽은 번역할 언어나 자동감지를 선택하고 오른쪽엔 한국어를 선택해줍니다. 글자가 보이도록 가까이 비춰주면 이렇게 한국어 번역이 바로 뜨는데요. 사진을 찍지 않아도 되고 필요하면 사진을 찍은 뒤 확대를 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인데요. 해외에서 인터넷이 안 되는 경우에도 이 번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출국 전에 언어팩을 다운로드 해줘야 하는데요. 맨 처음에 태국어로 번역을 할 때 태국어를 다운받았죠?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 번역 언어를 터치하고 여행하는 나라의 언어를 미리 다운받아 주세요. 그리고 한국어도 다운받아야 오프라인 번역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구글 번역기 하나로 외국어 걱정을 없애는 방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설치해 보시고 언어팩도 미리 다운로드해 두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스마트한 일상을 만들어드리는 스마트 전성시대였습니다.